영국 프리미어리그 15라운드 역사와 전통의 두 팀 애스턴 빌라와 아스날의 경기가 빌라파크에서 열립니다.
올 시즌 양팀의 유럽 대항전 포함 최근 11경기의 성적을 보자면 애스턴 빌라는 리그 6승 1패, 유로파 경기 3승 1패이며 아스날은 리그 5승 2무, 챔피언스리그 4승으로 모두 좋은 분위기입니다.
만나기만 하면 어떤 라이벌전 못지않은 경기를 하는 양팀, 최근 분위기를 반영하여 승부를 예측해보면 팽팽한 무승부가 예상됩니다.
먼저 홈팀 애스턴 빌라를 보자면 탄탄한 조직력으로 리그 최근 5경기에서 단 3실점만 하는 등 막강 수비력으로 좋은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애스턴 빌라의 주요 선수로는 아르헨티나 국가대표 수문장 마르티네스, 올리 와트킨스와 부엔디아, 말레니 공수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좋은 성적을 기록 중인 원정 아스날입니다. 무엇보다 패를 잊은 지 오래될 만큼 무패 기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유럽 전체에서도 최고의 성적을 기록하고 있는 아스날의 주요 선수로는 에베레치 에제, 부카요 사카와 부상으로 이번 경기 출장이 불투명한 그레케로스, 토르사르가 있습니다. 역시나 승점 6점짜리 경기인 15라운드 빅매치, 간격을 줄이느냐 넓히느냐가 걸린 중요한 경기인 만큼 결과는 잠시 뒤 경기에서 확인하시죠.